창세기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아멘.
앞에 창세기 오 장에서 아담으로부터 노아의 아들까지의 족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는 인류가 번성하여 충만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오늘 본문이 이어지게 됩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오늘 본문을 보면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태어났는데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게 되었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께 구원을 선물로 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사람의 딸들이란 이 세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의 아름다움을 보게 된 거예요. 이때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말의 원어의 의미는 좋은 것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세상의 좋은 것들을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보게 됩니다. 그럼 세상의 좋은 것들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의 좋은 것들이란 돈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욕심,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권력에 대한 욕심, 또한 모든 것을 잊게 만드는 쾌락과 중독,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이기심 등 세상적으로 보기에 좋은 것들, 즉 사람의 딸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을 유혹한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습니다. 이것은 방금 말씀드린 세상의 모든 좋은 것들을 따르고 그것을 취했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실까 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쫓아 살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 인간이 어떻게 되었는지 아십니까? 본문 삼 절이에요. 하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육신이라고 하는 이 말의 원어의 의미는요, 살덩어리를 뜻합니다. 그냥 썩어 없어질 살덩어리로 변했다는 말씀이에요. 영적인 존재로 살아가야 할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육신적인 삶을 살아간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도요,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들을 아끼시는 모습이 말씀에 나와 있었어요. 그들을 그대로 죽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래도 백이십 살까지는 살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과 멀어져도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요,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사 절이에요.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당시에 네피림이 있었는데요. 이 네피림이라고 하는 이 말의 히브리어 원어의 의미는요, 큰 힘을 가지고 약한 자를 괴롭히는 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자기의 유익만을 위해 사는 세상으로 점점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데려왔어요. 그렇게 아내를 삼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가서 자식을 낳게 되는데 그들은 용사였고 고대의 명성 있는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는데, 이 말씀에서 용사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요, 힘이 센 사람을 말하는 것이고, 이때 명성이 있다라고 하는 이 뜻은요, 좋은 명성, 평판이 좋은 명성 그런 것이 아니라 평판이 나쁜 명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강한 자가 약한 자의 것을 빼앗고 세상에 악한 명성을 떨치는 사람들이 지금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서 태어나게 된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처음 세상의 딸들을 데리고 와서 아내로 삼는 것도 부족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으로 나아가서 그들과 함께 섞여 살게 되었다는 의미예요. 그렇게 가진 힘을 가지고 약한 자들을 힘을 빼앗는 그런 나쁜 명성을, 나쁜 평판을 세상에 흘러보내고 있는 삶의 모습.
그리고 이 모습은요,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도 동일해요. 만약 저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에 좋은 것만 보고 내가 좋아하고 원하는 삶을 추구하며 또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들이 아무리 힘을 얻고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그 힘은요, 약한 자를 괴롭히고 빼앗고 넘어뜨리고 결국 자기 자신만 위한 인생이 될 뿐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보고 살아야 하겠습니까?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보시겠습니까? 세상적으로 좋아 보이고 쉬워 보이는 것을 바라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시겠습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이 좋게 여기며 바라보고 있는 것이 하늘의 것인지 아니면 이 땅의 것인지 우리는 분명하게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믿음의 눈과 분별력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요, 진리를 진리로 분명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눈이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야 될 우리들이 세상에 많은 것들을 우리가 좋게 여기며 바라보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을 점검하게 하셔서 과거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혹 그런 모습은 있지 않을까 하는 것들을 주의하여 돌아볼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삶에 깨닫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렇게 우리 자신을 날마다 점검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반드시 바라보아야 될 것, 좋게 여기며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